비문증이 좀 불편할 정도로 있었는데 갑자기 심해지면서 번쩍번쩍번쩍하는 광시증이라는 증상이 있습니다. 카메라 셔터가 터지듯이 막 번쩍번쩍번쩍 하면서 비문증이 많아집니다. 광시증은 왜 생길까요? 번쩍번쩍번쩍 하는 왜 번쩍거리지? 우리가 노화로 인한 비문증은 이제 40대에서 50대 사이에 혈액순환 장애, 우리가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것, 각막이 혼탁해지는 걸 각막 혼탁이라고 합니다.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것을 백내장이라고 얘기합니다. 수정체 옆에 유리체가 혼탁해질 때 나타나는 증상이 비문증, 점선띠가 날파리가 날아다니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. 원인이 여러 가지입니다. 유리체 혼탁의 원인은 포도막염으로 인한 비문증, 외상으로 인한 비문증, 또 출혈로 인한 비문증, 망막의 손상, 망막이 찢어지거나 구멍나거나 망막 박리로 인한 비문증, 또 노화로 인한 비문증. 노화로 인한 비문증은 유리체, 유리같이 투명한 그 유리 같은 그 모양 병 안에 젤리 같은 투명한 젤리가 있는 겁니다. 그 젤리가 액화, 물로 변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, 유리체 후반부가 망막이랑 딱 붙어져 있는데 유리체 후반부가 망막으로부터 박리, 떨어져 나오는 현상을 겪게 되는데, 잘 떨어지면 망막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아무런 느낌 없이 부드럽게 떨어집니다. 그런데 쫙 달라붙어 가지고 망막부터 잘 안 떨어질 때 견인성 망막 박리, 망막을 잡아 당겨서 떨어져 나오려고 잡아 당기다 보면 망막이 찢어지거나 구멍 나거나 망막이 박리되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럼 망막이 벽지 떨어지듯이 확 떨어져 버리면 망막에 있는 신경과 세포와 혈관이 제 역할을 못하면서 시력장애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뭐가 번쩍번쩍 한다고 하면 아, 망막이 지금 잡아당기고 있구나, 유리체가 잘못하면 망막이 찢어지거나 구멍 나거나 확 떨어질 수 있겠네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야 되고, 만약에 광시증과 함께 뭐가 시꺼멓게 가려버린다 그러면 떨어져서, 망막이 떨어져서 시신경이 손상되게 되면 시꺼멓게 장막이 막이 가리듯이 보일 수 있습니다. 눈사랑한의원은 기쁨과 비에너지로 세상을 비칩니다.